목사님 잘하시네.
<laughs>
목사님이 소질이 농사에 소질이.
네. 아, 진짜요? 아하. 우와. 신박한 기계. 오.
목사님, 내년에는 제가 다 해드릴게요.
<laughs>
많이 배워요.
파 심으려고 땅을 파십니다. 돌밭이네, 돌밭.
여기 사십오 센티미터 간격으로
가지는요? 가지가, 가지가 넓으니까요.
네.
오늘 심은 건 여기는 상추 두 종류, 두 번째는 고추, 지나가는 아버님이 주신 거, 저 세 번째는 양배추, 저 끝에는 대파, 그리고 여기는 가지, 여기는 옥수수, 그 다음엔 아직 삐정. 아, 오늘 고생 많았습니다.